안녕하세요, 워너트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24일 토요일 아침 긍정확언 16일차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5시 26분입니다. 또 새로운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또 어떤 스케줄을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 또 여전히 출근입니다. 저처럼 출근하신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신 분도 계실 테고, 요새 낮에 날씨가 좋다 보니까 참 갈만한 데도 많은 것 같습니다. 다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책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18페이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신 마음에 떠오르는 슈퍼히어로들, 기업가, 억만장자, 최고의 하이퍼포머 등은 모두 걸어다니는 결점투성이들이다. 그들은 단지 한두 개의 강점을 극대화했을 뿐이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다. 빈틈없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은 착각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자기 내면과 치열한 전쟁 중이다. 우리는 모두 예외 없이 그저 허우적대며 앞으로 힘겹게 나아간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안이 아닐 수 없다. 누구나 완벽한 존재는 없습니다. 특히 사람은 더더욱 그렇죠. 성공한 사람들도 많은 반면에 실패한 사람들은 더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도 끝까지 유지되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수많은 돈을 벌어놓고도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벌어둔 모든 것을 잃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있죠. 주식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은 오랜 기간 동안 그 자리를 유지해온 성공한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이 항상 성공할까요? 워런 버핏이 투자하는 항목마다 모두 성공을 했다면 지금처럼 평균 투자 수익률이 20, 30%대에 머물지 않을 겁니다. 최소 50% 이상은 됐어야 했겠죠. 하지만 20%대에 머문다는 것은 성공하는 항목 외에도 투자한 만큼 벌어들이지 못하는 항목도 분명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대를 훨씬 넘기지 못하는 것이죠. 100억대, 1000억대 자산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자살을 시도할 뻔했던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들도 수많은 방황 끝에 결국 자신만의 길을 찾아 지금의 자리에 올라오게 된 것이죠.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사람들도 여러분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항상 실패할 땐 실패하고, 성공할 땐 성공하고, 성공하면 기뻐하고, 절대 그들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 사람들처럼 꿈꾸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책을 쓰는 걸 가르쳐주는 강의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60이 넘으신 어르신께서 대기업을 퇴사하시고 책을 쓰기 시작하셨는데, 이후에 본인의 책을 내시고 지금은 대기업을 다닐 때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벌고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불안정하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삶이 언젠가 여러분들의 노력에 의해 원하는 길을 찾을 때가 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제서야 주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성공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실패, 실패 속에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고 꿋꿋이 나갈 수 있다면 행복이 보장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항상 포기하지 마시고 누구나 불안정하다는 거, 성공한 사람들도 성공한 연예인들도 세계 손꼽히는 부자들도 모두 불안정한 존재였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 즐거운 토요일, 오늘 하루도 역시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Have a good day!